오경민 씨! 오경민 씨! 실수하는 거 생중계 나왔습니다. 오경민 씨! 아, 야 그냥 팔 반가 팔 반. 아, 팔 반이구나. 오경민 씨 생중계를 보게 된 걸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, 정말 학교 폭력과 비슷하네요.
<laughs> 오경민 씨는 지금 휴지를 뽑고 있습니다. 야, 경민이 절로 간다! 경민이 절로 간다! 경민이 실수한다! 아이고, 경민이, 경민이, 경민이. <laughs> 오경민 씨 싸기 생중계입니다. 빨리, 빨리 화장실. 아이고. 지금 많은 인파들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카메라가 너무 가깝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경민아 씻어! 어디 갔어? 야, 경민이 어디 있어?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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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! 그녀가 나온다! <laughs> 빨리, 빨리, 빨리 가. 경민이가 들어갔습니다. 들어가.
빨리 들어가! 들어오지 말라고.
아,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기다릴게, 경민아.
이제 클로즈업이야, 클로즈.
야, 야, 우리 은지한테 말 안 했어. 어? 오경민 씨는 화장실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 칸에 들어가 있습니다.